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황금빛 제스프리 골드키위 22. 싱싱한 골드키위를 34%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달콤함과 상큼함이 입안 가득 퍼지는 행복한 맛. 신선함 가득한 키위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새콤달콤함이 가득한 제스프리 신품종 루비 레드키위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햇살 가득 머금은 17brix 고당도 프리미엄 뉴질랜드 키위 10개를 20% 할인된 가격으로 즐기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제스프리 루비 레드키위. 상큼한 매력이 가득 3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맛있는 레드키위 10개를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제스프리 골드키위 중과 8개가 52% 할인되어 놀라운 가격. 달콤하고 상큼한 골드키위 지금 바로 11,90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함 가득한 과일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길 기회입니다. 1위입니다. 싱싱함 가득한 제스프리 골드키위. 상큼한 풍미와 달콤함으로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해요. 크기별, 중량별 선택 가능하며 20개 내외의 골드키위를 특별 할인.